만물박사 호호아줌마.
야, 잘했다.
어머머, 어머나, 물에 빠졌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아, 큰일 났어. 소리 물에 빠졌어. 호호 아줌마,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빨리요. 살려줘요. 어, 아, 살려줘요. 나 바다에 빠져 죽기 싫어.
어, 바다라고? 소른 아주 허풍장이로구나. 자, 이 숟가락을 붙잡아.
네.
으,
어이짜.
으, 자, 으,
아, 고마워요, 호 아줌마. 아,
아, 이젠 괜찮을 거다. 정말 바다에 빠졌다면 큰일 날 뻔했구나.
바다가 그렇게 깊어요?
깊은 것뿐만이 아니라 깊고도 엄청나게 크단다.
와.
모두들 아빠한테 잘 들었겠지?
하지만 우린 좀 더 듣고 싶어요.
그럼 내가 바다 공부를 하는 학교를 열까?
우리들도 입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물론이지.
와!
어, 그래. 참 좋은 생각이다.
호호 아줌마가 선생님이에요. 학교요. 바다를 공부하는 학교요.
바다를 공부한다고.
어머나, 당신도 입학하시려고요?
음, 에? 다 바보 같은 소리만. 내가 이렇게 보여도 바이킹의 자손이라고. 바다에 관한 것이라면 뭐든지 알고 있어. 근데 바다 학교에 입학을 하라니 말도 안 돼. 나도 증조 할아버지를 닮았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에이.
그럼 호호 아줌마의 바다 학교 수업을 시작하겠어요. 먼저 출석을 부르겠어요. 도,
네.
레, 미, 파, 솔,
네. 네. 네.
그리고 핫산 부인.
네.
응? <laughs> 어머, 핫산 씨까지 오셨네. <laughs> 내 조수를 소개하겠어요. 부탁해요, 핫산 씨.
에, 에, 저, 저, 좋아요, 좋아. 조수 노릇을 하죠.
그러니까 바다라는 것은 이 그림처럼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끊임없이 크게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파도가 밀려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거.
선생님, 바다는 어떤 소리를 내나요?
어, 어. 아, 자, 핫산 씨, 그걸로 가져오세요.
그, 그걸로요?
네, 그걸로 말이에요. 자,
아니, 그, 그, 그거를, 그, 그거, 그거라. 그, 그게, 그게 뭐더라?
핫산 씨 여기 계세요?
예, 예, 예.
그것도 좋지만 이번엔 모래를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그, 그렇게군요. 음.
자, 됐어요. 이게 바다의 소리예요. 눈을 감으면 바다 풍경이 떠올라 보이죠? 바닷가는 모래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것을 힘차게 뛰어다니면 바닷물을 흠뻑 뒤집어 쓸 수도 있다고요.
그런 바닷물은 어떤 맛이 나나요?
음, 그건 말이죠. 하산 씨.
아, 이게 또 뭐 도울 일이...
네, 있어요. 모두에게 바닷물을 마시게 해주세요. 하산 씨, 부엌에 가면 단지가 있을 거예요.
아니, 이거 단지가 두 개나 있네. 오는 걸 가져가야지. 바닷물 마시라. 음, 아마 마실 수 있을 만큼 맛이 없진 않을 거야. 이거다.
어머나, 하산 씨도 나랑 마찬가지로 잘못 짚었군요. 설탕을 잘못 짚으신 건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 구별하기 쉬운 걸 미처 발견하지 못했군요. <laughs>
물에 소금을 넣고 잘 저으면 이제 됐다. 자, 많이들 기다렸어요. 바닷물이 다 만들어졌어요.
어, 어, 아우, 아짜! 아우.
어우, 정말이네. 이런 물에서 물고기가 살 수 있을까요?
그런 곳에서 바이킹의 배들이 다니고 있단다.
아빠는 배에 타본 적이 있죠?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어, 어땠냐 하면은 그건 에, 그렇죠. 호호아줌마 아니죠, 선생님.
맞아요. 기분이 좋지요.
그래, 기분이 아주 좋다.
그래요. 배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직접 들어보면 어떨까요? 어때요, 여러분?
좋아요, 선생님.
어, 그렇지만 <clears throat> 배가 천천히 항구를 빠져나가면 항구의 모습은 점점 안개에 뒤덮이지. 아침에 보는 수평선은 검고 넓게 펼쳐졌으며 해질녘에는 하늘이 빨갛게 변하지. 그럼 우리들 마음속에 고향을 생각나게 한다. 응?
어, 아빠 정말 멋져요.
어, 정말 아름다워요.
배를 타보고 싶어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직접 나가서 배를 타보도록 합시다.
와! 하하, 진짜 배다. 어, 타니까 정말 재밌다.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어, 어.
어? 끝났네.
어, 큰일 날 뻔했네. 무서운 바람이었어.
아우, 여보, 괜찮아요. 정신 좀 차리세요, 여보.
난, 난 멀쩡하다고. 아이고, 뭐 시끄러워라.
<laughs> 이게 제가 주책을 부렸죠?
모두들 그만 학교로 돌아가자.
네.
자, 그럼 자기가 지은 글을 읽어보세요.
바다는 엄청나게 넓고 커요. 바다는 기분이 좋고 편해요. 건초더미 같아요. 바다는 우리들을 야단쳐요. 바다는 우리들을 모르는 세계를 데려다 줘요. 바다는 어, 우리 아빠 같아요.
응?
어, 어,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니까요. <laughs>
지금 말한 대로 바다는 인생과 같은 거예요. 좋았을 때도 나빴을 때도 있는 거예요.
아, 그것을 뛰어넘어야 비로소 진짜 바다의 의미를 알 수 있는 거란다. 알겠나?
네!
그럼 이 대목에서 해변 학교를 끝내겠습니다.
바닷물은, 파도 소리는, 배는 좋아. 이 정도면 나도 진짜 바다 사나이라고 알 수가 있지.
오, 아, 참. 그러고 보니 파도 소리도 바닷물 맛도 모르는데 핫산 씨는 언제 바다에서 살았다는 걸까?
<laughs> 그래도 나는 위대한 바이킹의 후손이야.
일기예보. 오랜만에 맛있는 음식을 장만해서 가는 소풍인데 비가 오면 어쩌죠?
에?
걱정 말아요, 호포 부인. 내일은 날씨가 아주 좋을 거예요. 내가 여기 올 때 보니까 아침부터 부엉이가 울고 있었어요. 날씨는 좋을 거예요. 아침부터 부엉이가 울면 날씨가 맑다고 했거든.
어, 아니에요. 난 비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오다가 황어가 물 위로 뛰어오르는 걸 봤어요.
나리 부인, 오시는 길에 왕거미가 거미줄을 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셨어요? 거미가 집을 지을 땐 날씨가 맑대요.
사실은 나도 아침부터 무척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집 뒤 나무에 사는 까마귀가 아침부터 시끄럽게 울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까마귀가 시끄럽게 울면 큰 비가 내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와, 이거 우리 동네 부인네들이 여기 모두 모이셨군요. 굉장한 음식들이군요. 여러분들이 내일 소풍을 가신다고 들었는데요. 아, 안 됐지만 내일은 폭풍이 불 것 같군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죠?
어, 오늘은 종달새가 높이 날고 있지 않잖아요. 종달새가 낮게 날 때, 에, 다시 말하면 오늘 같은 날은 폭풍이 불기 전날이거든요.
부엉이가 아침부터 울었으니까 맑을 거예요.
아니에요. 황어가 뛰어올랐으니까 비예요.
내일은 꼭 맑을 거라고요.
비가 올 거라고요. 그것도 아주 큰 비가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말이 맞다고요.
아유, 정말 말도 안 들어. 아유.
그러니까 그러시네. 아이고.
도대체 누구 말이 옳은지 모르겠단 말이야. 하여간 여자들이란 정말. 어머나 참, 나도 여자면서 그런 말을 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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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유, 이런 때 또 작아져 버렸네.
음.
아, 그렇지. 이건 정말 다시 없는 기회야. 부엉이 할아버지!
오, 저런 작아지는 호아줌마로군요.
부엉이 할아버지, 아침부터 계속 울고 있었던 것 같은데 내일 맑아요?
나는 내일 날씨 같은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집 할멈이 어젯밤에 나가서 돌아오지 않아서 너무너무 걱정이 돼서 아침부터 부엉부엉하고 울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나, 그러셨군요.
혹시라도 우리 집 할멈을 보면은 빨리 돌아와 달라고 말해줘요.
네네, 알겠어요. 만나면 꼭 전할게요. 이거 봐, 황어야.
무슨 일이에요?
넌 오늘 아침에 물 위로 뛰어올랐다면서? 그럼 내일 날씨는 아주 맑겠구나?
아, 그런 얘기 믿지 않는 게 좋아요. 난 오늘 물에 커다란 잠자리가 날아다니길래 잡으려고 뛰어올랐던 거예요.
그럼 황어 얘기도 믿을 수가 없잖아. 왕거미야, 네가 거미줄을 치면 날씨가 좋다고 하는데 그거 정말이니?
싱거운 소리 하지 말아요. 꼭두 새벽부터 내 소중한 거미줄이 망가져서 속상한데 뭐예요? 아, 이렇게 해야 피라미 새끼라도 한 마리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난 그걸로 먹고 산다는 걸 알잖아요.
어허, 그럼 계속 수고해라. <laughs> 어?
어머나, 아줌마, 또 작아졌나 보군요, 아줌마.
보는 대로야. 그런데 아까 뚱뚱이 부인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너희 까마귀들이 오늘 큰 소리로 시끄럽게 울었다면서? 너희 까마귀들이 시끄럽게 울면 큰 비가 내린다고 하던데 그 말이 정말이니?
아, 바로 오늘 아침 얘기로군요. 오늘 아침에 아이들 문제로 우리 집 양반과 부부싸움을 했거든요. 우리 집 양반이 내가 아이들을 너무 오냐오냐 하고 기른다고 하지 않겠어요? 아, 아이들을 겁쟁이로 만들고 있다고 말이죠. 나는 과보를 하는 편도 아닌데 말이에요.
어...
<laughs> 그렇지, 아줌마?
무슨 일로 날 보러 왔나요?
내일 폭풍우가 불 거라는데 정말이냐?
네? 누가 그런 소리를 했죠?
너희 종달새가 낮게 나르면 폭풍우가 불어온다고 사람들이 말하던데.
아, 그 얘기로군요. 오늘 아침엔 잠이 좀 덜 깨서 낮게 날았죠. 높게 날건 낮게 날건 그건 상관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높이 올라간다 해도 매에 미치잖아요. 안 그래요?
어머나, 그럼 내일 폭풍이 안 부는 거지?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우리 새들 중에 누가 날씨를 잘 알아맞추더라. 아, 그래요. 언제나 높은 곳을 나르는 소리개가 잘 알 거예요.
종달새야, 소리개한테 내일 날씨가 어떨지 물어보고 싶은데 만나볼 수 없을까?
아, 이거 곤란한데요. 거기까지는 너무 높단 말이에요.
네 힘 정도면 올라갈 수 있어. 지금은 날씨가 최고로 좋으니까 날아오르기도 좋지 않니? 저 정도의 높이면 문제 없을 거야.
그건 그래요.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요.
어? 어, 어?
내일 날씨를 알고 싶다고 한 사람이 당신인가요?
그래요. 어떻게 해서든 알고 싶어요.
어떻게 해서든 알아내고 싶어도 높이 날지 않으면 알 수 없죠. 이 창공의 왕자 소리개님은 자이언트산에 걸린 구름 모양을 보고 내일 날씨를 정확히 알아맞출 수가 있거든요.
아, 참 멋지군요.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도 꼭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한번 살펴보고 와볼까요?
어우, 고마워요. 자이언트 산의 구름을 보러 갈 때 날 등에 태워줄 수 없을까요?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그 산을 보고 싶었어요.
좋아요. 자, 올라갑니다.
에이, 좋아요. 어.
자, 슬슬 보이기 시작하지요. 저게 바로 자이언트 산이에요.
와, 산이, 아이치. 어, 역시 가까워오니까 좀 추워지네. 아, 소리개 씨, 내일 날씨는 어떻지요?
오늘 밤은 잘 모르겠지만 내일은 쾌청하겠어요.
아, 추! 아, 날씨가 맑다고 신난다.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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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여러분,
어머나, 호호아줌마
호호아줌마,
아줌마 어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내일 날씨는 맑을 거래요.
어머, 다행이에요.
까마귀 얘기가 맞은 거예요.
부엉이가 맞았어요.
날씨가 좋으니까 내일 소풍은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역시 황어가 뛰어오른 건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어제 저녁에 비가 왔잖아요. 어제 아침에 까마귀가 시끄럽게 울더니 저녁에 큰 비가 내렸잖아요.
아, 이제 여러분이 한 얘기들은 모두 맞았어요.
아, 추! 다음에 날씨 맞추기를 할 때는 춥게 입고 나가지 말아야지.